예, 조용. 옛날에는 아이가 아이를 키웠죠?
야, 뒤에 조용하라고.
여러분만 나이 되면은 두 살 밑에 동생이나 세 살 밑에 동생을 여기서 그냥 같이 키워야 됐어요. 애들 엄마 아빠가 밭에 가면 동생을 돌볼 수가 없잖아요, 부모님이. 그러면은 너희 같은 나이 형아나 형아들이 동생을 돌보는 그런 장소예요. 그러면 집에서 있는 게 아니고 아이들이 애기 구덕에다가 애들을 다 데리고 오면 여기서 같이 놀면서 숨바꼭질도 하고 놀기도 하고 했던 이런 장소입니다. 근데 아무것도 도구가 없죠. 그러니까 주변에 그 모든 자연이 다 놀이터가 됐던 곳인데 이 팽나무가 또 옛날보다 훨씬 작아졌대요. 그 증언을 들어보면 굉장히 큰 나무인데 여기 도로 생기면서 나무가 반으로 잘려버린 거예요. 그래서 한쪽만 이렇게 살아있고 한쪽이 지금 한쪽으로만 기울어져 있죠. 그래서 이쪽에 나무가 더 있어야 되는데 좀 줄어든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. 자, 이동할까요? 비 올 것 같아요. 그죠? 나무에 물이 더 먹은 것 같아요.
나무에 물. 나무에 물이네.
바람이 그래도 깨끗한 공기잖아. 얼마나 좋아요. 서울에서 한번 이런 바람 불어봐. 머리를 안 감고
찍고 있네, 막 때리면.
미안해.
여자, 솔직히 탁 한 시간만 좀 딱. 한 시간 놀아가.
잠깐 얘기 드렸지만 이곳.